안녕하세요. 돈 버는 건 되게 힘든데 저축하는 건 더더욱 더 힘든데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투기에 빠졌을까요? 뭐 집을 사고 주식을 사고 비트코인을 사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생각을 왜 그렇게 한 걸까요? 왜? 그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일을 벌린 걸까요? 이제 좀 수월하게 살고 싶은 마음, 쉽게 뭔가를 가지고 싶은 그런 탐욕, 욕심들이 그들을 그렇게 몰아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탐욕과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은 존재할 거고요. 그들이 몰락해서 하층민으로 또 아래로 아래로 추락할 건 분명하다라는 겁니다. 언제든 노예도 있고 평민도 있고 귀족이나 양반들이 존재했다라는 겁니다. 물론 그러한 이제 그 사회 구조를 뭐 동의하거나 추종하는 건 아니지만, 불편하지만 그러한 것들은 계속 있어 왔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전보다는 좀 더 조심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언제든 걸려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사기꾼들이 작정하고 사기치려고 마음먹으면 100명 중에 97명, 98명, 99명은 당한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판검사도 당하는 게 요즘 세상입니다. 가스라이팅, 괴롭힘 이런 것들은 그 사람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지만 사기꾼들은 평생을 망가뜨립니다. 앞에서는 되게 뭔가 해줄 수 있는 것처럼 다정다감한 것처럼 뭐 감언이설로 아주 이제 유혹을 하죠. 그래 놓고 나중에 한순간에 몰락시킵니다. 우스갯소리로 그들은 의사 한 명 알면 10억, 20억 번다고 얘기하죠. 왜 그러겠습니까? 뭐 대단한 양, 뭐 다 챙겨줄 것처럼, 뭐 간쓸게 다 빼줄 것처럼 얘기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해먹는 거죠. 끝장을 낸다라는 겁니다. 끝까지 끝까지 이제 몰락하게 망가뜨립니다. 무서운 일이죠. 뭐 그런 이들에게 걸려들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공짜를 바라지 않아야 됩니다. 공짜 점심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지내야 됩니다. 남들에게 얻어먹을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. 얻어먹는 것만큼 두려운 게 없습니다. 그런 것보다 되려 성실하게, 검소하게, 착실하게 사는 게 더 필요하겠습니다. 그렇게 살아야 우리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누가 뭔가를 해준다, 밥을 사준다, 커피를 사준다, 그 사람의 말을 무시하기 어렵습니다. 불편하죠. 불편합니다. 잘 따져봐야 되는 거죠. 잘 생각해야 됩니다. 잘 챙겨야 됩니다. 누가 뭐라고 해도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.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그래서 더 궁리하고 더 애써야 됩니다. 세상에 그냥 되는 거 없죠. 가는 거 길게 멀리 내다보면서 내 스스로를 더 이제 업무적으로 일로는 더 이렇게 힘들게 내몰아야 될지도 모릅니다. 그렇게 한 뒤에 스스로 좀 더 강해질, 더 나아질 이제 각오를 해야죠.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어렵습니다. 많이 막막합니다. 그래서 더 발버둥 쳐야 되는 거예요. 아등바등거리고 살려고 아무리 애써도 시시때때로 원하는 삶을 못 살 때도 많습니다. 내 뜻하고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이상하게 상황이 흘러갈 때도 많고요. 나는 가만히 있고 나는 남들에게 피해준 거 없지만 그래도 나를 괴롭히려고 하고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고 뒤통수 쳐 먹으려고 하는 놈들도 한둘이 아닙니다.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사람이라고 하죠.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장 무서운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도 명심해야 됩니다. 너무 극소수의 사람들하고 관계를 깊게 갖는 것도 좋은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왜냐? 상황이 바뀌어서 처지가 달라 해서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더 조심하고 더 염려하며 살 궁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네 삶이 더 힘들잖아요. 더 어렵잖아요. 더 막막하잖아요. 받아들여야죠. 힘들고 어렵다. 내 생각처럼 아등바등거리고 살아도 내 바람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것도 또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렇쿵 살고 저렇쿵 살고 뭐 오늘 오늘대로 열심히 살고 내일은 내일대로 열심히 살고 하다 보면 뭐 확실할 건 아니지만 보장되는 건 아니지만 또 조금은 성장하게 되고 조금은 그래도 내가 이만큼 왔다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죠. 부끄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드는 게 요즘이죠. 근데 확실한 건 좀 더 인정해야 될 것들은 세상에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더라. 그 모습보다 실제 실속이 내 안에 내공이 좀 더 중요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을 요즘 와서 더 많이 해봅니다. 힘들거든요. 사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. 뭐 요새는 점심때 밥을 굶는 사람도 많고 뭐 먹어도 되게 간단하게 때우는 사람도 많습니다. 왜겠습니까? 밥값이 만만치 않거든요. 요즘 뭐 강남 시내에서 밥 한 끼 먹으려면 12,000원, 15,000원, 18,000원 내야 돼. 그게 쉽냐고요. 뭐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. 대중교통 이용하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뭐 이렇게만 해도 20, 30만 원이 그냥 훌쩍 나가는 게 요즘이에요. 뭐 거기다가 또 월세 내야 되고 뭐 공과금 내야 되고 이래저래 하면 아유 답이 없죠. 왜 이렇게 뭐 나갈 게 많나? 들어오는 수입은 뻔한데 나가는 건 더 많고, 아유 이러다가 뭐 갑자기 뭐 집안에 일 조금 많은 게 하나 터져도 그냥 마이너스 나는 거죠.
이제 깝깝하더라고요. 뭐 마이너스 통장에 빚은 계속 늘어나고 저축은 없고 통장 계좌만 보면 한숨만 나오고 이런 사람들이 너무도 많더라는 거예요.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? 어떤 마음으로 지내야 되겠습니까? 절대로 절대로 쉽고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뭐 부동산으로 뭐 돈 많이 벌잖아, 여유롭게 살잖아, 이런 얘기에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. 뭐 분양권 사서 부자가 된다, 갭 투자해가지고 돈 번다, 이 주식 사면 몇 배 번다, <clears throat> 이런 얘기에 넘어가면 아이고 인생이 정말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세상 사는 거 쉽지 않습니다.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한 바구니 몰빵하는 거 안 되고 좀 더 조심해야 되고 좀 더 사려 깊게 지낼 각오를 해야 됩니다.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바람대로 인생이 흘러가면 참 좋겠지만 그러지 않더라는 겁니다. 남들이 해도 잘 안 되는데 내가 하면 잘 될 수 있다, 이런 망상이 없습니다. 남들이 해도 안 되는 거면 내가 하면 더 안 된다. 그리고 더더욱 더 사는 건 쉽지 않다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세상 사는 게 얼마나 무섭고 힘든데 뭐 내가 하면 다 된다 착각하지 말라는 거죠. 그 사기꾼들이 아닙니다. 사기꾼들은 아, 나 대단한 사람이야, 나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, 그러니까 나한테 돈 갖다 바쳐, 이런 놈들이 레파토리 거의 다 똑같습니다. 믿으라 그러고 뭐 이런저런 개잡소리를 하는 놈들에게 걸려들면 안 됩니다. 그런 놈들하고 가까이 지내서도 안 되고요. 절대로 절대로 쉽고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남에게 밥 얻어 먹지 마라. 술 얻어 먹지 마라. 공짜 바라지 마라. 공짜 바라는 순간 해주는 사람의 이제 호구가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아무 이유 없이 호의를 베푸는 사람에게 두려움을 가져야 됩니다. 우리는 점점 더 힘들고 어렵고 막막하고 무서운 세상을 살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서 지내야 되겠습니다. 사는 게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. 절대로 쉽지 않다 라는 걸 명심 또 명심하면서 지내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